자연은 최고의 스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화를 통해 축적된 자연의 힘은 인류의 동경의 대상이었죠. 날지 못했던 인류는 새의 날개를 모방해 비행의 꿈을 이루었고, 아름다움을 정의하고 싶었던 다빈치는 자연으로부터 그 아름다움의 수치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자연은 인류에게 새로운 해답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무분별한 개발이라는 탐욕으로 자연을 파괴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생활은 편리해졌고 교통과 통신 등 시공간을 뛰어넘는 많은 발전을 이루어냈지만 우리가 돌보지 못한 자연은 이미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는 자연의 수많은 경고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바로 여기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자연을 모방하여 우리 아이들에게 되물림해 줄 수 있는 지속가능 발전 영역의 기술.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보존하면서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기술. 그것이 바로 청색기술입니다. 청색기술은 독일과 미국을 중심으로 지속가능 친환경 발전 영역의 산업 패러다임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컨설팅 전문업체 에프비이아이의 보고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사십삼억 달러 수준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일조 육천억 달러로 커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가운데 세계 각국에서는 청색 기술의 선점을 위해 다양한 정책과 연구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경산이 지역 기반 산업과 청색기술 접목을 통해 일자리 창출과 산업 전반 매출 증대를 목표로 새로운 산업 패러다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청색 기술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쓰는 전기를 비롯해 회사에서도 에어컨 없이 시원하게 업무를 볼 수 있는 미래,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여가 생활에서도 청색 기술을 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이 항상 우리 곁에 있듯이 자연을 모방한 청색 기술 또한 우리 삶의 다양한 부분에서 스며들고 있습니다.
자연이 선물해준 지혜를 통해 더 나은 미래에는 어떤 청색 기술이 있을까요?